자, 일 번 스타킹에 달걀을 넣고
양쪽 고무줄로 묶고 마구마구 돌린 후, 자, 스타킹에 달걀을 넣어요. 가운데 그리고 양쪽을 고무줄로 묶고 말은 다음에 이렇게 돌립니다. 돌린 게 삶으면 달걀 흰자와 노른자의 위치가 바뀔 수가 있다.
<laughs> 방금 뭐였지? 스타킹에 달걀을 넣고 양쪽을 고무줄로 묶고 마구마구 흔, 흔들 돌리고 삶으면 어... 터집니다. 달걀이. 달걀이 터져요. 맞죠? 다 봤잖아요, 그죠? 달걀이 터진 거 봤죠? 예. 이렇게 하면 달걀이 터져서 어... 결과가 이상하다고요? 결과가 왜 이상해요? 지금 다 직접 보셨잖아요. 여기 이거는 하나도 편집 안 하고 그대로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전혀 제가 뭐 조작을 하거나 사실이 아닌 걸 보여드리는 적이 없어요. 분명히 나는 스타킹에 고무줄을 양쪽을 묶고서 돌린 다음에 넣었어. 터졌어. 그게 결과예요. 터져요. 자, 두 번째 호기심. 콜라와 사이다를 코를 막고 마시면 구분이 가능할까? 에이, 이거는 가능하죠. 에이, 이거는 가능하죠. 에이, 이거는 가능하죠.
에이, 이거는
이거는 가능하죠.
아, 이거 이거 그 여기 도와주시는 분이 장난을 쳤네. 두 번째 거 뭐 다른 척하면서 사이다를 또 줬어. 사이다를 또 줬어. 자, 코, 코 막았습니다. 예, 예, 지금 코 막은 소리 들리시죠? 자, 코 막고, 자, 마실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지금 댓글 봐. 전부 다 사이다라고 짜고 칩시다. 나 봤어, 이거. 야, 얘 이러면 안 된다니까.
자칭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걸 할 수 있는 육성재는 과연 몇 초 동안 아 소리를 낼 수 있을까?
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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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기는 게 빠른지 포크로 옮기는 게 빠른지. 아, 포크로 먼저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
와, 진짜 잘 되네, 포크로. 야, 이거는 포크로 하는 게 훨씬 좋네. 왜냐면은 봐봐. 아니, 누가 포크로 찍어 먹기만 해. 다 이렇게 먹잖아요, 그죠?
반칙, 반칙.
반칙이라고? 뭐가 반칙이야, 이게. 포크를 사용한 건데. 호기심 정확히 보, 읽어, 정확히 읽어드릴게요. 한 글자 한 글자.
버블티 타피오카 펄을 젓가락으로 집어서 옮기는 게 빠른지.
그리고 포크로 옮기는 게 빠른지, 포크로 찍어서 옮기는 게 빠른지라고 안 썼어요. 그죠? 멤버의 신체 일부분만 보고 열 문제 중 일곱 문제 이상 맞출 수 있을까? 이룬이 형! 자, 바로 넘어가 주세요. 바로. 나 이건 알아. 이거는 민혁이 형. 땡이라고? 창섭이 형! 나 알아, 이거. 이거 사 번 현식이 형. 어, 피부를 가진 사람은 창섭이 형밖에 없어. 창섭이 형! 창섭이 형. 어머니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첫 번째 문제. 자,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, 자, 첫 번째 문제. 자, 자, 멜로디라니 님이 보내주신 사연. 멤버의 신체 일부분만 보고 열 문제 중에 일곱 문제 이상 맞출 수 있을까? 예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.